나의 호흡을 다시 한번 알아차려 보겠습니다. 숨을 마시고 내쉬고 이제 손, 발, 주먹을 쥐었다 폈다 움직여 보시고 손목, 발목도 뱅글뱅글 머리 위로 기지개도 시원하게 쭉쭉 켜보세요. 그리고 툭 풀어내시고 오른쪽으로 몸을 잠깐 웅크리셨다가 천천히 일어나 앉으시겠습니다. 혹시 눈이 조금 시원하다, 조금 개운하다 하는 느낌 받으시는 분 계세요? 더 몸이 침침하세요? 눈이 침침하고 편하세요? <laughs> 그럼요. 네. 자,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서 오늘은 밖에서 소풍을 하, <laughs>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가까운 곳이라도 어, 기분 좋게 산책을 잠깐씩 하시고 오늘 어, 평화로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